730번. 그의 옥좌는 도둑을 맞았다. 그의 권능은 도둑 맞지 않았다. 2013년 3월 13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두 번째로 죽음에 처해지도록 저주받아왔다. 오늘 너희가 목격한 로마에서 통치한 결과는 나를 둘로 갈라놓았다. 이단으로 그리고 진리를 감히 이야기하는 것으로 단죄받고서 나의 형 집행자들 앞에 내가 서 있었을 때 내 사도들은 도망갔으며 아무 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 나를 따랐던 자들과 내 가르침들을 받아들였던 자들은 내 말씀의 권위를 가진 자들에 의해서 도전받았을 때 나를 배신하였다. 그들은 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기 시작했고 그들은 나를 의심하기 시작했다. 나를 따랐던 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내가 고발당했던 것인 이단이라는 범죄들을 믿었고 그것은 그들을 정당화시켰다. 나를 단죄한 자들은 이국적인 예복을 차려입고 진짜의 권위의 감각을 지니고 걸어다니고 말했던 고위직에 있던 자들은 그토록 강하여서 그들을 의심한 이들이 거의 없었다. 나는 진리를 이야기한 것 때문에 철저히 조사당했고 도전받았으며 냉소당했고 조롱당했으며 비웃음을 당했다. 사람들은 강력한 목소리를 가진 통치자들인 이 남자들 앞에 무릎을 꿇었고 그들의 권위는 결코 의문시되지 않았다. 내 목소리는 나를 고발하는 자들의 포호 가운데에서 속삭임과도 같이 되었다. 이단자라고 그들이 소리쳤다. 그들은 내가 하느님께 맞서서 신성모독을 한 악의 혀로 이야기했고 내가 그들의 교회를 파괴하고 싶어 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그들은 나를 냉혹하게 살해하였다. 내가 내 목소리를 지금 알려지게 만들려고 할 때 그것은 차이가 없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이야기했던 사건들에 관해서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경고하려고 시도할 때 내 딸아 마지막 두세 해 동안 내 말씀은 모욕을 받으며 대접받을 것이다. 내 말씀은 의문시 될 것이다. 의심들이 서서히 다가올 것이며 한 번 더 내 사도들은 도망갈 것이고 늑대들에게 나를 남겨둘 것이다. 실수하지 마라. 진리는 너에게 계시되어 왔다. 나를 따르는 자들아, 나는 너희가 기만당할 것에 대하여 너에게 말해왔다. 이는 너에게 매우 어려운 일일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내 아버지의 집에 앉아있는 이 사기꾼을 의심할 것이기 때문이다.
예고된 대로 내 사랑하는 교황 베네딕트 16세는 박해받았고 달아났다. 나는 내 이름으로 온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을 임명하지 않았다. 교황 베네딕트, 그는 나를 따르는 자들을 진리를 향하여 안내할 것이다. 나는 그를 저버리지 않았고 나는 그를 내 성심의 비밀로 해둘 것이며 이 무시무시한 때에 그가 필요로 하는 위안을 그에게 부여할 것이다. 그의 옥좌는 도둑맞았다. 그의 권능은 도둑맞지 않았다. 너의 예수.